네, 안녕하세요. 윤프로 부동산 TV의 윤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성시 대덕면 보동리라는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169평 토지 매매건인데요. 삼면이 도로로 접하고 있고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농지취득 자격증명, 농지증이 필요가 없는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 보동리 마을 들어가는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추천 물건으로 올려드리고요. 토지 총 평수가 169평이 되겠는데 평당 95만원 정도로 매매 의뢰를 주셨기 때문에 1억 6천이 되겠습니다. 소액 토지 찾으시는 분들, 소규모 토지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 일단 대지이고 건축허가가 날 확률이 굉장히 빨리 날 확률이 있고, 그 다음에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건폐율 40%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토지는 작지만 가성비가 좋고 용적률, 건폐율이 좋기 때문에 매매가 대비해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창고, 미니 창고나 어떤 조그만 근생 같은 경우도 가능하고요. 뭐 주택도 가능할 것이고, 그냥 보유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고3 쪽에 가깝고, 그 다음에 이제 양성 쪽 가깝고, 주변에 이제 산업단지가 계속 생겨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창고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문의사항은 여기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고요. 영상 진행하면서 함께 나눠보도록, 상세한 내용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치를 한번 보겠는데요. 광역 위치를 봐야 되니까 지금 여기 제가 흰색으로 표시를 해 놓은 곳이 물건지 여기고요. 또 북측으로는 이렇게 방축리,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성 테크노밸리 이제 여기 산단이 이미 이제 2025년 예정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측으로는 고3 쪽 대관리라는 마을 위치하고 있고, 이제 보동리 여기 이제 마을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보동 일반 산업단지도 있고요. 안성문 산업단지, 주변에 산업단지들이 굉장히 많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쪽에 지금 그 306번 도로와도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도로교통망 상당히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을 보시면은 대덕면 보동리로 되어 있고요. 예, 지목이 대지이고요. 대지이기 때문에 평당가도 한 30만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예, 면적은 559제곱미터, 그래서 169평이 되겠고요. 예, 계획관리지역, 예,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그래서 집을 지을 경우는 이제 자연취락지구는 60%까지 예, 건폐율 인정해주고요. 예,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그 위쪽에는 이제 농림지역이고 본토지와 바로 경계를 이루고 있는 요 지역이 이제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면, 두 면, 예, 세 면이 도로와 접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고요. 네, 이렇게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봤는데, 이렇게 지금 제가 아침에 임장을 다녀왔는데, 이쪽이 이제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여기가 이제 토지의 그 서측, 여기 북측입니다. 여기 농로, 여기 농로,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도로로 접하고 있는 토지고요. 토지 모양이 보시면은 뭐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보동리 이제 마을 입구에 들어가는 이렇게 돌 이정표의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이제 위에서 좀 촬영을 해 보았는데, 이쪽에 이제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이렇게 지금 뭐 옥수수에 들깨, 그리고 이제 고추, 여기도 깨 같은 거 잘 이렇게 관리를 하고 계신, 경작을 하시는 것 같고요. 경계는 이미 이제 이렇게 메쉬 펜스를 설치해 놓으셨기 때문에 찾기는 굉장히 수월합니다. 네, 여기 지금 이제 마을로 들어간 도로의 모습이고요. 예, 여기는 이제 인근 바로 옆에 있는 마을들의 모습인데, 이게 지금 뭐 축사로 쓰였던 모습이 있는데, 네, 이렇게 지금 뭐 소를 기르지 않기 때문에 이제 거의 뭐 가축 사육에 대한 어떤 냄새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농어촌공사에서 이제 북측이 구거인데 물길인데 이제 설치했다고 훼손하지 말라는 간판을 오래전에 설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구거 바로 이제 여기 물펌프 있고요. 옥수수 심어놓은 부분 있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던 그런 농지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주변에 이제 하늘도 굉장히 파란색이고요. 이 벼도 상당히 초록색, 짙은 초록, 진초록이 돼서 풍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안성시 대덕면 보동리 마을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계획관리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169평 매매건 영상 진행해 올렸고요. 매매 1회가는 1억 6천입니다. 1억 6천, 2억이 안 되는 가격인데요. 뭐 건축도 가능하고요. 농막 가져놓으셔서 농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소유한 자체로만 해도 향후에 미래 가치가 충분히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한번 검토해 보시고, 혹시 뭐 임장 물건 보러 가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연락 주시면은 바로 제가 토지의 지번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궁금하신 내용도 언제든지 그냥 번호 연락 주시면은 상세히 안내 진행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더운 여름인데요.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고 알찬 여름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대덕면 보동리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 토지 대지 임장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마을 들어가는 입구에 바로 위치하고 있고, 아마 예전에 집터가 있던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이제 옥수수, 고추, 그리고 이제 들깨 등을 이제 심어 놓고 있는 상태이고요. 토지 모양은 약간 직사각형 모양인데 약간 찌그러진 직사각형 모양으로 토지 모양 상당히 양호합니다. 도로 관계는 마을로 들어가는 지금 현재 도로 한 4m 정도 되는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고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도로가 토지의 남측에 이제 마을 들어간 도로가 접하고 있고, 또한 이제 토지의 서측 또 도로가 접하고 있고, 이렇게 이제 그 그물망을 쳐놨는데 아마 토지의 경계 그리고 이제 뭐 짐승들이 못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가다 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농로 사거리가 나오고요. 예, 농어촌 공사에서 이렇게 국어에 관한 내용들을 안내해 놓고 있고, 네, 이렇게 국어와 다시 이제 도로를 접하고 있는 북측에 3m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 모양 상당히 양호하고요. 바로 옆에 우사가 있는데 이제 폐사가 돼가지고 저는 냄새가 날지 않아 냄새가 거의 안 나고요. 이제 동물 재배하지 않으니까, 예, 앞쪽에는 이제 아주 그 야산이 푸르르게 이렇게 잘 조성이 위치하고 있고요. 예, 이렇게 이제 경계까지 제가 와봤습니다. 예, 토지 모양 양호하고, 예, 비교적, 예, 총액 자체가 전체 규모가, 예, 소규모에 속하는, 예, 그런 금액대이기 때문에 한번, 예, 실제로 뭐 건축행위를 하시든 아니면, 예, 투자용으로 가지고 계셔도, 예, 좋은 토지로, 예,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예, 동네 상당히 조용하네요. 예, 주변 상당히 그 전원 풍경이고요. 예, 또 쭉 올라가면 이제 고산 방향이고 양성 방향이니까 향후에 이제 미래 가치도 좋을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뭐 임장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제가 지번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하고요. 상세한 내용은 제가 브리핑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